여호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때에 천지에 창조된 대략이 이러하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경작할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착하고 충성된 관리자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관리자는 소유주가 아닙니다. 관리자는 소유주의 임명을 받아 소유주의 재산이나 사업을 보존하고 잘 운영하며 개발시키고 발전시키는 책임을 가진 사람이 바로 관리자인 것입니다. 그 때문에 관리자는 항상 소유주의 뜻을 알려고 애를 써야 하고 또 그 뜻을 따라 정직하고 성실하고 근면하고 충성스럽게 그 소유주를 돌보아 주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만일 관리자가 소유주의 뜻대로 재산이나 사업을 관리하지 아니하고 자기 멋대로 방만하게 그 재산을 관리해서 손실을 가져오고 실패를 가져온다면 이는 마땅히 소유주에게 꾸중을 듣고 혹은 벌을 받거나 그렇지 않으면 파면을 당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날 여러분, 우리 인생들은 이 우주 안에서 우리의 위치는 어떠한 존재인가를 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우주를 소유한 소유주입니까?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서 보냄을 받은 관리자, 청지기입니까? 어떠한 사람들은 우리는 우주의 주인이요 우주의 소유자라고 말합니다. 또 다른 사람들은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서 보냄을 받은 청지기에 불과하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도대체 과연 우리들은 어떠한 존재일까요? 여러분, 첫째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이 우주와 만물을 지으시고 소유한 자는 유일하신 창조주 하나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뼛속에 아로새겨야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천지와 만물을 하나님께서는 인간과 공동사업으로 지은 일이 없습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첫째 날에 사람을 지으시고 아담과 하와야, 내 혼자 이 우주를 창조할 수 없으니 나를 도와서 공동사업으로 이 우주를 창조하자, 이렇게 했더라면 우주를 다 짓고 난 다음에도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우리는 이 우주를 공동 소유하는 소유주입니다, 이렇게 주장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이 우주를 지으실 때 혼자 단독으로 지으셨지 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지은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첫째 날에 빛을 지으시고 둘째 날에 궁창을 지으시고 셋째 날에 천하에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묻이 드러나서 각종 열매 맺는 나무와 풀이 나게 하시고 넷째 날에 해와 달과 별들이 비추게 하시고 다섯째 날에 공중의 새들과 물속에 생선들을 지으시고 여섯째 날에 각종 기는 곤충과 뛰는 짐승과 동물 세계를 지으시고 마지막에 하나님께서는 흙으로 사람의 모습을 빚으시고 생기를 불어넣어 사람이 생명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이 우주 가운데 하나님의 창조에 손가락 하나도 도와준 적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우주의 소유권을 주장할 때 인간이 나서서 우리도 한몫 소유권을 주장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거리가 전혀 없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께서 단독으로 천지를 지으셨고 인간은 최후의 피조물로서 이 세상에 나타난 것입니다. 그리고 에덴의 창설도 보십시오. 에덴 자체조차도 아담과 하와가 창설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동방의 에덴을 창설하시고 보기에도 아름답고 먹기에도 좋은 실과와 나무가 나게 하시고 아담과 하와를 그곳에 보내셔서 관리자로 임명하신 것입니다. 창세기 이 장 십오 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사 그것을 다스리며 지키게 하시고라고 말한 것입니다. 다스리고 지키는 관리자, 즉 청지기로서 임명받았지 에덴의 소유자로서 임명받은 적이 절대로 없습니다. 그러므로 아담은 관리자로서 인생을 출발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관리자는 소유주의 뜻을 따라서 그 재산이나 사업을 잘 지키고 발전시키고 경영을 해야만 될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을 관리할 때 반드시 지켜야 될 수칙이 있습니다. 이것은 주인이 관리자에게 명령한 수칙입니다. 그 수칙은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하시니라. 이것은 아담과 하와가 관리자로서 일할 수 있도록 하는 하나님의 조건인 것입니다. 이 수칙을 어기면은 하나님께 벌을 받거나 관리자로서의 자격을 상실하고 쫓겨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그는 에덴의 소유자가 아니라 관리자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엄연하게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마귀가 와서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었습니다. 마귀의 유혹은 현대어로 말하면 너도 하나님처럼 주인 즉 소유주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네가 무엇 때문에 하나님 밑에서 관리자로서 청지기로서 살아갈 필요가 어디 있느냐? 너도 주인이 될 수 있다. 너도 소유주가 될 수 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명령한 관리자의 수칙을 깨라. 선악과를 따먹어라. 독립을 선포하라. 그렇게 하면 너는 자유인이 되고 주인이 되고 관리자의 직위를 면할 수가 있다. 이렇게 꾀었었습니다. 이 꾀임에 하와가 먼저 넘어가고 그 다음 아담도 넘어가서 관리자의 수칙을 깨뜨려버리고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께 반역을 도모하고, 우리는 이 이상 더 관리자 노릇하지 않겠습니다. 우리들은 이제 주인 행세를 하겠습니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 결과로 그들은 주인인 하나님께로부터 미움을 받아 형벌을 받고 쫓겨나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벌은 아담과 하와의 영혼이 죽는 것입니다. 육체도 기한에 따라서 죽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생활은 저주를 받아 가시와 엉겅퀴가 나는 삶이요, 하나님 앞에서 쫓겨난 삶을 그들은 당하게 된 것입니다. 반역에 대한 형벌은 무서웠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쫓겨나고 에덴에서 쫓겨났었습니다. 그리고 쫓겨만 나서도 될 것인데 마귀의 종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래서 우리의 조상 아담과 하와는 관리자요 청지기로 만들어진 자기의 본분을 저버리고 자기가 주인이 되고 소유주가 되겠다고 반발했다가 하나님께로부터 형벌을 받고 쫓겨나고, 그 후손들인 오늘날 우리들도 마귀의 종이 되어서 슬픔을 가지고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인류는 다시 재기의 기회가 없을까요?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점에 관해서 우리에게 밝히 해답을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두 번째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인류에게는 하나님께서 다시 재기의 기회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인류가 하나님께로부터 쫓겨나서 마귀의 종이 되어 처참한 고통 가운데 살다가 죽어가는 것을 불쌍히 여기셔서 처음 인류의 조상 아담이 실패했으므로 마지막 인류의 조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인데도 불구하시고 하늘 영광 버리시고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 성령으로 잉태하셔서 죄 없이 태어난 제이의 인류의 조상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철저히 관리자로서 인생을 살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삼십삼 년 동안의 삶이란 당신의 뜻대로 산 적이 없습니다. 언제나 아버지의 뜻대로 살으셨습니다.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시옵소서. 철저한 관리자로서 인생을 살으셨습니다. 그는 십자가에 죽기까지라도 아버지의 뜻을 쫓아 시행했던 것입니다. 이러므로 반역한 인생의 대속자로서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반역한 여러분과 나의 죄를 짊어지고 자진해서 십자가에 올라가는 것입니다. 성경은 밝히 말씀하시기를 저가 찔리면 우리 허물을 인함이요, 저가 상하면 우리 죄악을 인함이라. 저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같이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야훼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저에게 담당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인 그 몸을 찢고 그 피를 흘리신 것은 바로 우리가 마땅히 관리자로서 청지기로서 인생을 살아야 할 것인데 이것을 던져버리고 반역하여 주인을 물리치고 자기 스스로가 주인이 되려고 한 흉악한 죄악 때문에 예수님께서 희생을 당하신 것입니다. 이러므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길은 회개하고 중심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철저히 아담과 하와 이후로 인류가 지은 죄악을 회개해야 됩니다. 그 회개의 기본은 무엇이냐? 인본주의적인 주인 행세를 회개하는 것입니다. 주인도 아닌 것들이 인본주의로 주인의 행세를 한 그 흉악한 반역의 죄를 우리는 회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나는 주인으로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관리자로서 청지기로 살도록 태어난 존재인 것입니다. 이 위치를 떠난 우리들의 죄를 우리는 철저히 회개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고 하나님을 절대 주권적인 아버지로 섬기고 믿음과 순종의 새 사람으로 거듭나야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얼마나 거대한 변화인지 모릅니다. 인본주의에서 신본주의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주인 행세에서 청지기로 변화되는 마음의 태도인 것입니다. 이와 같은 마음의 자세가 변하지 않고는 여러분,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중으로 하나님의 청지기에 불과한 것입니다. 나는 이런 이야기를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어떠한 사람이 푼푼이 월급을 모아서 시간 있을 때 노력을 다해서 그가 탈 좋은 보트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보트를 호수에 띄워놓고 여가 있는 시간을 즐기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보트를 다 만들어서 호수에 띄워가 밧줄로 단단히 부두에 묶어 놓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큰 폭풍우가 불었습니다. 밤새도록 비바람이 불었습니다. 아침 일찍이 그 보트의 주인이 호수에 나가보니까 줄은 끊어지고 보트는 온데간데가 없습니다. 아무리 찾아봤자 어디 간지 없습니다. 그는 대단히 마음이 슬펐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보트를 좋아하기 때문에 어느 날 보트 시장에 가보니까 자기가 만든 그 보트가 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것을 보고 이것은 내가 만들었다고 아무리 주장해도 증명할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그는 있는 돈 없는 돈을 다 긁어 모아서 그 보트를 돈 주고 샀습니다. 그래서 그 보트를 가지면서 이 사람은 혼자서 중얼거렸습니다. 이 보트야, 너는 이중으로 내 것이다. 처음 내가 만들었으니 너는 내 것이요. 그래서 잃어버린 것 또 돈 주고 샀으니 또 내 것이요. 너는 이중으로 내 것이다. 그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 글을 읽을 때 내 마음속에 감격이 되었습니다. 여러분과 나는 이중으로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으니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요, 우리가 반역해서 죄를 짓고 버림받은 것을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찢고 피를 흘려서 값주고 사셨으니 또다시 하나님 것이요, 우리는 이중으로 하나님께 소속된 청지기인 것입니다. 우리는 철저히 인생을 청지기로서 하나님이 보내신 관리자로서 인생을 살아야지, 어떠한 순간에도 내가 인생의 주인이라고 생각하면 이것은 정말 잘못된 죄악을 저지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또 마귀는 와서 말합니다. 너희 인생들이 우주의 주인이다. 그러므로 너희 인생들은 너희 마음대로 살 수가 있다고 말합니다. 이래서 인간을 휴머니즘을 통해서 신본주의에서 인본주의로 언제나 낙착시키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반역하게 만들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여러분과 나의 존재란 여러분 주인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 앞에서 청지기로서 부름을 받고 구원을 받아서 나오게 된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 자신도 여러분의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아내도 자식도 남편도 여러분의 사업도 여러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잠시 맡아서 여러분께서 청지기로서 이를 보존하고 관리하고 발전시키기 위한 것뿐인 것입니다. 하나도 여러분 것이 아닙니다. 무엇인지 내 것이라고 생각할 때 이것은 중대한 잘못을 저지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 어느 하나가 없이 다 하나님의 것이요. 여러분과 나는 잠시 동안 하나님의 것을 맡아서 이것을 잘 다스리기 위해서 보냄을 받은 관리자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절실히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셋째로 여러분 우리 가슴 속에 깊이 알으시고 깨달아야 될 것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인생의 관리자지 소유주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 때 비로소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가 맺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존하고 다스리며 발전시켜야 할 것들을 하나님께로부터 위임받고 그것을 돌보기 위해서 보내심을 받은 인생들인 것입니다. 도대체 무엇을 보존하고 다스리고 발전시키라는 것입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배로운 피를 통해서 우리에게 죄에서 용서함 받고 의의 생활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인생 관리자로서 의의 생활을 보존하고 다스리며 발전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죄악이 꽉 들어차고 죄악이 관영된 세상입니다. 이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의의 삶을 우리는 보존하고 다스리며 발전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의를 저버리고 죄악 가운데서 산다면 우리는 인생의 관리자로서의 우리의 책임을 저버린 사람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성령 충만과 거룩한 삶을 보존하고 다스리며 발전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나에게 성령을 보내주셨고 성령을 통해서 추함에서 거룩함으로 옮겨주셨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에서 우리는 거룩함을 보존하고 이를 다스리며 발전시켜야 될 관리자로서의 책임이 있습니다. 이 책임을 회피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나에게 몸을 주셨습니다. 이 몸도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너희 몸은 하나님이 거하는 거룩한 성전이라고 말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이 몸을 잘 관리해야 됩니다. 이 몸을 담배를 피워서 꿀뚝으로 만들고 술을 먹어서 술통으로 만들고 음란 방탕을 해서 이 몸을 파괴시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반역적인 행위인 것입니다. 이 땅에 살 동안에 우리는 몸의 건강을 잘 관리해서 이 몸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해야 될 책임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생활도 그렇습니다. 일상생활 전체가 하나님의 것이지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먹고 자고 깨는 것도 하나님이 시키신 일인 것입니다. 남편도 하나님 것이요, 아내도 하나님 것이요, 자식도 하나님 것이요, 부모도 하나님 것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무엇 하나 이것은 내 개인의 소유물이라고 해서 내 마음대로 해도 좋다고 생각하면 이것은 거대한 잘못을 저지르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아내도 여러분 마음대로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남편도 여러분 마음대로 주장할 수 없습니다. 자식이라고 해서 내가 낳았다고 해서 내 마음대로 주장할 수도 없습니다. 이는 모두 다 하나님의 소유요, 잠시 동안 우리에게 맡겨준 것으로서 우리가 이를 잘 보존하고 다스리며 발전시키고 관리할 책임과 의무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주신 영생천국의 소망도 여러분께서 맡아서 잘 보존하고 다스리며 이것을 점점 발전 개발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관리자들은 이 땅에 살면서 반드시 하나님 앞에 지켜야 될 수칙이 있습니다. 그 수칙이 무엇입니까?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것이 관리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수칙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이외에 그 어떤 것도 더 사랑할 수 없습니다. 권력도 명예도 지위도 돈도 쾌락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는 수칙을 하나님이 주신 것처럼 오늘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수칙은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사랑하라는 수칙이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수칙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 수칙을 지켜야 관리자로서 인생을 정당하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관리자는 올바른 태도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관리자의 태도에 관해서 달란트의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한 주인이 먼 나라에 여행을 가는데 그 종들을 불러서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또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또 한 사람에게는 다섯 달란트를 맡겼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여행에서 돌아올 때까지 이를 잘 관리하라고 말했었습니다. 오랜 세월이 지나고 난 다음에 주인이 돌아오니 세 종들의 주인과 다 자기가 맡은 것을 회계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그런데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이 와서 말했습니다. 주인이여, 주께서 제게 두 달란트를 관리하라고 맡겼는데 내가 이를 잘 보존하고 다스리고 발전시켜서 네 달란트로 만들었습니다. 주인이 대단히 기뻐해서 말하기를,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은즉 큰 일을 맡기리라.
그러자 다섯 달란트 맡은 사람이 왔습니다. 주인이여, 주인이 주신 이 달란트를 제가 잘 보존하고 다스리며 발전시켜서 이것을 열 달란트로 만들었습니다. 주인이 기뻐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하였도다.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은즉 아버지의 큰 기쁨에 참여하라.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와서 말했습니다. 주인이여, 주인께서는 무서운 사람이요, 심지 않은 곳에서 거두고 뿌리지 않은 곳에서 수확하려고 하는 사람인 줄 압니다. 그러므로 내가 겁을 내어서 이 한 달란트를 땅속에 파묻어 놓았다가 지금 가지고 왔으니 주인이여 받으소서. 주인이 대노했습니다. 야, 이 사람아, 내가 그렇게 완악하고 무서운 사람인 줄 알았더라면 너는 왜 이 한 달란트를 은행에 맡겨서 이자라도 받아오지 않았느냐? 너가 내가 맡긴 이 달란트를 이처럼 소홀하게 관리했느냐? 그러면서 하는 말이, 너희들은 와서 이 악한 종을 잡아서 묶어서 바깥 어두운 데 쫓아버려라. 그리고 그 한 달란트는 빼앗아서 열 달란트 가진 사람에게 주어라. 그 종들이 말하기를, 주인이여, 열 달란트 가진 사람이 이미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때 그 주인이 한 말이 아니라, 있는 자에게는 더 주고 없는 자에게는 있는 것조차 빼앗아버리겠다고 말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향한 뜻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나에게 모든 우리 생활면에서 달란트를 맡기셨습니다. 여러분과 나에게 크고 적은 사업을 맡기고 혹은 이 세상에 직업을 맡기셨습니다. 이런 것을 우리 하나님께 맡으시면 이것이 한 달란트든 두 달란트든 다섯 달란트든 우리는 착하고 충성된 마음으로 열심으로 보존하고 다스리며 발전시키면 하나님께서 발전시킴을 따라서 기뻐하시면서 있는 자에게는 자꾸 더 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이 책임을 다하지 아니하고 착하고 충성되게 인생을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반역하고 제 마음대로 횡포하면서 산다면 하나님께서는 있는 것조차 다 빼앗아버리고 마지막에는 생명조차 빼앗아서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버리고 말게 되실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가 주인 행세를 하고 사느냐 관리자로 사느냐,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주인 행세를 하고 사는 사람은 내가 잘 살든 못 살든, 내가 의롭게 살든 불의하게 살든 깨끗하게 살든 더럽게 살든 누가 간섭할 것이냐. 내 마음대로 살면 될 것이 아니야. 한 달란트를 받아서 땅속에 숨겨놓든 농 밑에 넣어놓든 네가 간섭할 게 뭐냐. 나는 나의 주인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대단한 오해요, 미망입니다. 우리는 주인이 아니라 관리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생활에서 주인 앞에 나가서 나중에 회개해야 되고 계산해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이러므로 우리 위에 주인이 계시다는 것을 알고 우리는 자나깨나 마음에 관심을 가지고서 의의 생활을, 성령 충만과 거룩한 삶을, 건강을, 일상생활을, 영생천국의 소망을 잘 보존하고 다스리며 발전시키고 개발시켜야 할 것이요. 우리는 관리자의 삶의 태도를 가지고 언제나 정직하고 성실하고 권면하고 충성스러우며 착하고 충성되게 하나님이 맡긴 일을 잘 돌봐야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하나님께서는 있는 자에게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더 보태주시고 나중에 하나님께서 예비한 눈물과 근심과 탄식과 이별하는 것이나 고하는 것이나 앓는 것이나 죽는 것이 없는 영생 천국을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생을 관리자로서 살지 않고 자기가 주인이란 미망에서 제 멋대로 방종하며 산 사람은 이 땅에서도 하나님께로부터 버림을 당하고 나중에는 영원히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내어 던져 심판을 당하고 말 것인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자기가 인생의 주인이란 미망 속에 계속된 반역과 마귀의 종살이를 하다가 지옥으로 떨어져 갑니다. 또 믿는 사람들조차도 일부분은 인본주의적인 생활 태도 속에서 하나님을 이용하려는 샤머니즘이나 기복적인 신앙인이 많습니다. 자기가 주인이 되어서 하나님을 종으로 부리려는 잘못된 태도를 가진 사람들도 많이 있는 것입니다. 참된 신앙생활이란 철저히 자기는 우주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청지기 인생이라는 것을 깨닫고 단호히 주인을 위한 관리자로서 삶을 살 때 여러분은 참된 인생을 살게 되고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게 되고, 여러분께서 관리자로서 주인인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해서 부르실 때 하나님은 언제나 응답하사 그 능력의 손을 내밀어 여러분을 도와주실 것입니다.